안녕하세요. 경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빌라 매도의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빌라를 어떻게 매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빌라는 매도가 안 된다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제 처음 투자할 때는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빌라가 매도가 안 되는 건 여러분들이 아파트 매도하듯이 빌라를 매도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빌라는 아파트와 조금 다른 방식, 그리고 조금 더 노력을 들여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빌라 매도를 해본 사람은 아파트 매도는 사실 너무 쉬워요. 같은 방법을 적용하면 사실 아파트는 훨씬 더 잘 팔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빌라 매도하는 기술을 아파트에도 접목할 수 있고 빌라에도 접목할 수 있지만 아파트 팔듯이 빌라를 팔게 되면 잘 안 팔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입견이 생기신 거고 주변 사람들이 빌라는 안 팔린다 라고 하는 거예요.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당연히 매도가 안 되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적용해서 매도를 잘 하셔가지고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집을 팔려면 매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 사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진을 한번 제대로 찍어 놓으면 매물을 한 군데만 내놓진 않을 거예요. 열 군데, 스무 군데 내놔야 되는데 이 사진이 별로면 매물을 등록해도 그 매물 자체가 별로 매력적이지 않게 보여요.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어, 짐이 쌓여 있고 막 어둡고 지저분하고 그런 모습보다는 당연히 밝고 그리고 집 내부가 깨끗했을 때 끌리게 할 겁니다. 한번 볼게요. 이 집과 이 집, 이 집과 이 집이 같은 집이라면 믿으시겠나요? 자, 이 집과 이 집 같은 집입니다. 첫 번째 이 집은 제가 찍은 거고요. 카메라 기본 세팅으로 해서 찍은 거예요. 여기 보면은 불도 켜져 있어요. 켜져 있는데도 이렇게 역광을 맞으면 어둡게 나옵니다. 같은 집인데 이렇게 분위기가 다르죠. 여러분들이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이 집을 투자하거나 실거주를 살려고 하는데 이 사진을 봤을 때와 이 사진을 봤을 때 반응이 같을까요? 사진은 최대한 밝아야 돼요. 밝고 넓어 보여야 됩니다. 공인중개사를 하시면서 전문으로 사진을 찍으시는 분께 의뢰를 한 거고요. 이 사진을 오십 군데 내놓는 거랑 이 사진을 오십 군데 내놓는 거랑 매도되는 기간이 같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집이 밝고 넓어 보이게 찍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광학 렌즈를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끄럽지만 이게 저희 집인데 저희 집에서 같은 자리에서 찍은 겁니다. 네, 이게 기본 세팅이에요. 같은 집인데 넓이를 봐주세요. 넓이. 같은 자리에서 찍은 건데 어떤 게 더 넓어 보이죠? 당연히 아래쪽 게 훨씬 더 넓어 보이죠. 이 광학 렌즈 기능을 잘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진 카메라를 딱 켜고 오른쪽 여기 버튼 옆에 좌측을 보시면 일, 삼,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오는 확대가 아니라 오히려 축소를 해서 더 넓게 보이게 하는 거. 반드시 영 점 오 배율로 해서 찍으셔야 같은 집이어도 이렇게 넓게 보여요. 훨씬 더 넓게 보이죠. 밝기는 사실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밝기를 최대한 하면 너무 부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씨 꾸미기라는 프로그램을 쓰면은 사진을 여기 사진 목록 보이시죠? 끌어다가 여기 안에 넣으시면 사진이 따다닥 들어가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좌측에 보정해서 밝기를 플러스로 드래그해서 옮기면 밝기 조절이 됩니다. 그 상태로 저장을 하면 크게 밝기 조절이 끝난 거예요. 이거 오 분도 안 걸려요. 사진을 밝게 만드신 다음에 매물 등록, 공인중개사님께 사진을 보내주시고요. 내가 이런 실력이 없다면 그냥 공인중개사분께 한번 부탁을 드리세요. 아, 웬만하면 공실 상태의 사진을 쓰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아파트 투자만 해보신 분들은 그러니까 주변 공인중개사분 외에 다른 지역의 공인중개사분께 이 매물을 등록한다는 게 사실 되게 불편하게 느껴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다세대 주택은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아파트는 주변 부동산에만 내놔도 충분히 거래가 잘 되기 때문에 멀리 있는 동네까지 내놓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다세대를 전문으로 하시는 중개사님들은 내가 부천에 있지만 인천에 있는 물건도 하고요, 서울 화곡동에 있는 물건도 중개를 합니다. 각 지역에서 손님을 모시고 와서 중개를 해줘요. 왜? 빌라를 보시는 분들은 아파트처럼 화곡역에 물건이 있어야지만 어, 실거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강남역에 출퇴근을 하는데 강남역까지 사십 분 내에 진입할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면 성남밖에 없나요? 남쪽으로는 뭐 분당, 뭐 성남 이런 쪽이 되겠지만 동쪽으로는 뭐 위례가 될 수도 있고요, 송파가 될 수도 있고, 좌측으로는 뭐 마, 마포도 될 수 있고, 이게 동서남북으로 사십 분 내에 진입이 가능한 지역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빌라를 실거주로 매수해서 보시는 분들은 내 출퇴근 시간이 중요한 거지 그 지역이 어디든 사실 크게 상관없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결국 공인중개사도 그 빌라가 있는 데는 당연히 내놔야겠지만 그 주변으로 내놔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내놔야 효율적이냐? 단체 문자를 활용하는데요. 네이버 지도 그리고 카카오맵 이런 데는 당연히 휴대폰 번호 안 나와요. 공인중개사 사무실만 나옵니다. 사무실에는 문자를 보낼 수 없기 때문에 휴대폰 번호를 따야 되는데 그걸 따는 방법은 네이버 부동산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매물이 주안역 인근에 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다세대 주택 빌라 매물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빌라 중개를 하는 사람이죠. 거기에 덧붙여서 매물이 등록이 돼 있으면 여기 핸드폰 번호를 기재를 해놓습니다. 자, 그럼 방법이 나오겠죠. 여기에 매물이 있는 공인중개사의 연락처를 쫙 수집을 합니다. 정리를 해서 단체 문자를 쫙 뿌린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는 매물에 대한 설명을 할 때는 뭘 말씀드려야 되냐? 사진 당연히 아래에 있는 것처럼 보내드려야 되고요. 주소, 그리고 향, 방 몇 개인지, 화장실 몇 개인지, 전용 면적 얼마인지, 매매로 내놓을 건지 전세로 내놓을 건지 얼마인지, 그리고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야 사장님들이 또 필요하시면 집에 와서 또 매물도 보고 실내도 보고 하시겠죠. 이거를 한 명한테 보내는 게 아니라 쭉 정리해놓은 뭐 삼십 군데, 사십 군데에 쫙 뿌리는 겁니다. 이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수, 투자를 그래도 뭐 오 년 정도를 했는데 이 방법보다 빠르게 매물 등록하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단체 문자로 보내면 단점이 어, 답이 오는 데도 있고 안 오는 데도 많아요. 안 오는 데는 이렇게 오른쪽 사진처럼 챙기는 겁니다. 위 내용 확인되셨을까요? 다음 날이나 뭐 다다음 날쯤 뭐 바쁘셨던 공인중개사나 아니면 깜빡하고 등록을 안 하셨던 분들은 다시 등록을 하시겠죠. 한 번 더 챙기셔서 누락되신 분께 한 번 더 reminding을 해줘라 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피터팬입니다. 피터팬 좋은 방 구하기는 직거래 중개 플랫폼인데 공식 사이트에서 매물 내놓기를 딱 해서 등록을 하잖아요. 밑에 뭐 뭐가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건물 유형, 형태, 뭐 소재지, 건물명, 그리고 조건, 집주인 전화번호 뭐 이런 것들 입력하시면 무료로 매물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누가 요즘 부동산 매매하는데 그것도 빌라 매매하는데 직거래로 하냐? 이거는 직거래를 하려고 여기에 내놓는 게 아닙니다. 피터팬에 내놓음으로써 내가 개인인 내가 유일하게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연동이 돼 있거든요. 유일하게 중개사가 아닌 개인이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등록을 하는 방법은 피터팬을 통해서 우회해서 내놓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여기에 손님들만 보는 게 아니에요. 중개사님들도 여기 매물들 보면서 자기가 중개하려고 이렇게 연락이 와요. 채팅으로 와도 본인이 중개하겠다고 연락이 오면 사실 우리 입장에선 감사한 거죠. 중개가 돼서 거래가 성사되면은 되는 거니까. 한 건의 거래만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 한 번을 최단기간에 해야지 어쨌든 시간 소요를 아끼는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빌라는 내놓는 겁니다. 채팅이 왔길래 이렇게 보낸 거예요. 보냈더니 자기가 이 피터팬 좋은 방법이 보고 연락을 했고 이 매물 제가 같이 중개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명함 하나 보내주셔라, 중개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만 말씀드렸더니 다른 지역에 있는 분인데 중개를 해주시더라고요. 손님도 좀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계시고 이렇게도 매물 등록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큰 범주에서 여러분들이 매물 등록을 빠르고 폭넓게 등록하는 방법이고요. 저는 이 세 가지를 주로 씁니다. 점점점 넓혀가면서 백 군데, 이백 군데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백 군데 내놨다고 누가 뭐라고 할까요? 부동산에서 뭐라고 안 해요. 등록하는 거는 집주인의 마음이죠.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여러 가지 옵션을 제공할 수가 있죠. 같은 조건이라면 옵션 있는 집을 선택할 확률이 높으니까요. 예를 들면 뭐 복비 두 배로 해준다던가 매수하는 사람한테 취득세나 복비를 지원한다던가. 근데 그러려면 애초에 내가 생각한 수익보다 높게 내놔야겠죠. 높게 내놓고 일억 육천에 팔 거 일억 육천오백에 내놓고 취득세 복비를 지원해주세요. 그게 거래가 훨씬 더 잘 됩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일억 육천에 하는 것보단 이 방법들을 쓰시면 내가 삼 개월, 사 개월 걸려서 매도를 할게 뭐 한 달, 두 달 안에도 거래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노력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외 방법들도 사실 있는데 이게 좀 방송에서 얘기하기엔 좀 리스크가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뭐 오프라인 강의에서는 저희 수강생분들께 얘기를 하지만 이 방송에서는 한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 원하는 기간에 매도하셔서 부동산 투자로 좋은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